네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all that is in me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is yours 당신의 것입니다 completely 완벽하게 그리고요 저는 당신만을 섬기겠습니다 이 serve라는 표현이 이제 우리 서비스 뭐 많이 쓰는 표현인데 이 서브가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군대에서 복무를 하다라는 표현이 서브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예배를 드리다라는 표현의그 서비스 서브라는 것이 군대에서 그 꼼짝 않고 그 기계에 갇혀서 이렇게 전쟁을 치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이 with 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은 내가 온전히 있고 그 다음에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바친다라는 뜻이 되겠죠. You 예, 당신은 faithfully 믿을만하게, 그래서 충실하게, 뭐 어, 성실하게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Please. 여기서 needs는요, 필요한 것들이라는 뜻의 명사가 되죠. 그래서 supply가 여기에서는 사실 명사가 아니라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나의 필요한 것들을 제공을 하는데 어떻게 제공을 해요? 믿을만하게, 정말 신실하게, 성실하게 제공을 해주신다는 거죠. 무엇에 따라서, according to, 무엇에 따라서, your plan, 당신의 계획에 따라서, 이 according to는 예, 전치사입니다. According to your plan. You faithfully, 바로 미 엄청 어려운 세계의 함정이 있습니다. F. T H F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좀 발음하기 어려워하는 L 발음도 있습니다. Bye -bye. 아시겠죠? supply my needs according to your plan. so help me lord. help me. help me는 절대 아니죠. help me 제가 가장 은혜를 받는 구절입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to seek your face. 당신의 얼굴을 구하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before, 접속사죠. I seek your hand. 당신의 손을 구하기 전에. 그래서 우리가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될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는 표현입니다. 가장 은혜가 되는 이 2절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오늘 은 여기 까지, 하겠 습니다.